오늘은 리포머에서 스프링 없이 운동을 진행할 텐데요. 스프링이 없는 경우에는 일정한 속도감과 코어 집중 그리고 바른 자세에 초점을 두어서 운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프링을 제거해 주시고요. 이제 풀리 쪽에서 우리 carriage가 밀렸을 때 소리가 나는 거나 그 다음에 밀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뒤로 스트랩을 빼내어 보실게요. 자, 그리고 리포머 안으로 들어와서 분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가지고 오셔서요. 자, 스탠딩 포지션 바르게 선 자세로. 자, 이때 오 도에서 십 도 정도 다리를 살짝 벌려준 상태고요. 자, 내 무릎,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무릎, 골반이 일직선이 되게 만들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우리 분절을 해서 정수리부터 바닥을 내려가실 거예요. 자, 내려가셔서 내 손이 carriage에 터치가 되었었을 때 그대로 쭉 밀어내면서 등을 펴냅니다. 펴낸 상태에서 다시 복부를 수축해서 하나하나 분절을 해서 올라오시고 정면 바라보고, 자, 이렇게 다섯 번 한번 진행해 보실게요. 자, 호흡의 흐름과 천천히 마디마디 분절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 정확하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마시고 자, 내쉬면서 우리 정수리부터 천천히 내려가실게요. 자, 내려가고 난 뒤에 발바닥 중심 잘 주시고요. 손이 터치되었을 때 훅 밀지 마시고 천천히 밀어내시면서 그대로 아래쪽으로 가슴이 눌려지시고 겨드랑이 눌리는 느낌. 자, 이때 복부 수축하셔서 손바닥으로 carriage 밀지 마시고 복부 힘으로 carriage가 끌려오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이때 척추 마디마디 분절해서 중심이 최대한 흔들리지 않도록 엔 정면 바라보시고 다시 둘, 정수리부터 내려가실게요. 천천히 내려가셔서 손이 터치가 되었을 때 그대로 쭉 늘려주시고, 자, 겨드랑이 아래로 눌리실게요. 엔. 자, 척추 마디마디 하나씩 하나씩 탑처럼 쌓아 올린다고 생각하시고 셋, 내려가시고, 자, 이때 어깨 힘주지 마시고요. 천천히 겨드랑이 한번 쭉 늘려주시고 등도 펴져 있어요. 내쉬면서 자, 손으로 우리 carriage를 잡아당기지 않도록 해보실게요. And, 네, and 내려가시고. 자, 그 상태에서 손 터치하셔서 같은 속도로 쭉 밀어내시고 겨드랑이 한번 꾹 눌려서 and 복부 힘으로 하나하나씩 척추를 들어 올리실게요. 마지막 다섯 내려오시고 손 터치 and 길게 늘렸다가 내쉬면서 복부 말아서 하나하나 올라와 주실게요. 자, 다음 동작으로는 운동을 시작해 보실 건데요. 자, 오른 다리를 발바닥에다가 carriage 위에 발바닥 올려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골반을 한번 맞춰내시고요. 자, 이때 앞으로 전진을 하셨을 때 오른 다리로 가시는 게 아니라 왼다리가 곧게 편 상태에서 그대로 보내주실 거예요. 자, 이때 신장이 된 느낌으로 대퇴가 왼다리가 버텨주시고요. 돌아오셨을 때 오른 다리로 끌고 오는 게 아니라 왼쪽에 뻗은 다리 힘으로 천천히 끌고 오셔야 해요. 자, 이렇게 여덟 번씩 진행해 보실게요. 마시고 준비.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쭉 보내주시고, 자, 골반 맞추기 내쉬면서 한 번에 훅 끌고 오시면은 carriage가 계속 같은 방향으로 가시기 때문에 천천히 진행하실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왼 발바닥을 바닥을 잘 밀어내시면서 다시 마시고 셋, and 다시 마시고 왼쪽 앞벅지에 힘이 딱 들어가 있고요. 신장성으로 수축을 하시는 거예요. And 키 계속 커지시고 다섯 보내셨다가 자, 오른발로 찍어서 오시지 말고 and 마시고 여섯 시선은 아래쪽보다는 앞으로 정면 바라보실게요. 자, 두 번만 더 마시고 일곱. 자, 계속 왼다리 힘으로 진행해 주시고요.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왼발바닥 잘 눌러내시면서 And 돌아오실게요. 다리 한번 바꿔주실게요. 자, 왼발 올린 상태에서 골반 한번 딱 정확하게 중립 찾아내시고요. 자, 오른 발바닥 힘 잘 주시고 그대로 앞으로 포워드 가실게요. 자, 내쉬면서 그대로 오른 다리 힘으로 그대로 끌고 오실게요. 자, 호흡해 주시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왼다리 힘보다는 오른다리 힘으로 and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셋. 자, 오른쪽 앞벅지가 점점 뻐근해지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넷, 후. 이때 근육의 자극이 잘 안 느껴지신다면 왼다리의 중심으로 옮겼을 가능성이 높으시니까 계속 오른다리 중심 생각하실게요. 다섯. 자, 세 번만 더 마시고 여섯. 자, 엉덩이도 힘주시고 다시 마시고 일곱, 마지막 여덟, 내쉬어요. 후. 흉곽은 닫고 배꼽은 쏙 축의 신장, 키가 커지시도록. 자, 이번에는 오른다리도 올려내실 거고요. 햄스트링을 자극해 보실 거예요. 자, 이때 골반 중립 만들어내시고요. 자, 오른다리가 그대로 쭉 뻗어진 상태에서요. 자, 이때 무릎을 굳이 다 펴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내가 갈 수 있을 만큼만 펴내실게요. 자, 편 상태에서 우리 뒤꿈치가 내 허벅지 뒤편으로 가지고 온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이번에는 carriage 쪽 다리에 중심을 많이 주셔야 하고요. 서 있는 다리는 중둔근 딱 잡아서 계속 중심을 유지하신 상태에서 여덟 번씩 가실게요. 자, 마시고 보내주시고요. 내쉬면서 내 뒤꿈치가 허벅지 뒤쪽으로 가지고 온다는 느낌. 그래서 허벅지 후면 근육이 뻐근해지는 느낌을 찾으셔야 해요. And 다시 마시고 둘, 자, 이번에는 오른 다리가 중심이 되어서 carriage를 끌고 온다고 생각하실게요. 다시 마시고 셋, 자, 호흡 계속 하시고요. 다시 마시고 넷, 천천히 일정한 속도로 마시고 내쉬면서 후. 복부 수축하시고 키는 커지시고요. 예, 마시고 다섯, 자, 세 번만 더 마시고 여섯, and 보내실 때 무릎 툭 해서 관절이 튕기지 않도록 조심히 보내실게요. 내쉬면서 허벅지 뒤쪽 자극 후 느끼면서 끌고 오시고 and 마지막 여덟. 자, 우리 이제 반대편 진행해 보실게요. 자, 스탠딩 포지션 정확하게 하시고 골반 중립 상태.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 뒤꿈치가 허벅지 뒤쪽으로 당겨온다라는 느낌으로 진행해 보실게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무겁게 끌고 온다는 느낌 가지시고요. 다시 마시고. 자, 이때 무릎을 끝까지 안 피셔도 돼요. 둘, 키는 커지시고요. 마시고 셋, 서 있는 다리 엉덩이도 힘주시고 마시고 넷, 흉곽은 닫고 배꼽은 쏙. 다시 코로 부드럽게 마시고 흉곽은 열려 있어요. 내쉬면서 갈비뼈 닫아서 후. 자, 계속 축을 신장 키 커지게 and 다시 마시고 여섯, 중심이 앞쪽으로 밀려나가지 않도록 오른다리 지지 잘 하시고요. 자, 두 번만 더. 일곱, 내쉬어요. 지그시 끌고 오실게요. 자, 허벅지 뒤가 계속 뻐근해지는 느낌 찾아내시고 마시고 마지막 여덟, 끝까지 끌고 와주시고. 자, 이번에는 푸파 쪽을 바라보실게요. Carriage를 조금 가지고 오실 거고요. 자, 스프링은 계속 no spring 상태예요. 자, carriage 위로 올라오시고요. 자, 무릎을 bending을 하실 거예요. 자, kneeling 포지션으로 취했을 때는 고관절이 접히지 않도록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내시고요. 팬티 라인이 펴진 느낌을 계속 유지해 주시고요. 다리는 한번 붙여 보실게요. 자, 이때 내 양손은 푸파 쪽에 위치해 주실 거고요. 자, 이때 저를 보시면은 그냥 밀어버리면은 계속 이렇게 떠나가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속도 조절이 엄청 중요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들어와서요. 훅 미는 느낌보다는 내가 천천히 밀어내시고요. 그 상태에서 옆구리와 복부 수축해서 당겨 오실 거예요. 자, 이때 너무 내가 손가락으로 가지고 오시면 운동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손바닥을 펴서 옆구리와 복부 힘으로 지그시 가지고 오는 kneeling side bend 포지션을 한번 해보실게요. 자, 여덟 번씩 진행하실 거고요. 자, 이때 중요한 거는 골반이 정면을 바라본 상태, 양손만 풋바 위를 올려놓으시고 진행할게요. 자, 마시고 보낼게요. 내쉬면서 자, 옆구리가 엄청 찡긋하실 거예요. 예, 다시 보내주시고 훅 보내시면 돼요. 둘, 내 옆구리와 복부 힘으로 당겨오시고 and 마시고 너무 떠나가 버리면은 손가락으로 가지고 오셔도 돼요. And 다시 마시고 넷, 당겨오세요. And 마시고 다섯, 자, 오른쪽 옆구리가 수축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And 다시 마시고 여섯, 최대한 골반이 딸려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다시 마시고 일곱, 옆구리 찡긋, 마지막 여덟, 자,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자, 이번에 반대쪽으로 진행해 보실게요. 자, 반대쪽으로 보시고요. 자, 이때 엉덩이 힘 주시고요. Kneeling 포지션 취해 주시고 양다리 한번 같이 붙여 보실게요. 자, 양손을 풋바 위에 위치하실 거고요. 훅 떠나가지 않도록 처음부터 속도를 천천히 보내보실게요. 자, 마시고 보내시고요. 내쉬면서 자, 이번에는 왼쪽 옆구리가 무거워지면서 찡긋하는 느낌 드실 거예요. And 다시 마시고 둘, and 마시고 셋, 후. 자, 훅 들어오시면 자극이 전혀 안 느껴지시니까 일정한 속도 중요합니다. And 다시 마시고 넷, 후. 자, 손가락으로 가지고 오지 않고 복부와 옆구리 힘으로 and 마시고 다섯, 자, 세 번만 더 마시고 여섯, 마시고 일곱. 자, 오른 골반이 돌아가지 않도록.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여덟. 돌아오실게요. 자, 스프링이 없기 때문에 잡아서 foot bar를 상체를 들어 올리실게요. 이번에는 foot bar를 바라보고 런지 포지션을 진행해 보실게요. 자, 이때 지지하는 다리가 오른 다리가 될 거고요. 스탠딩 포지션 정확하게 하셔서 왼다리를 carriage 위에 놓아주실게요. 자, 중심을 잡기 위해서 우리 손을 foot bar에 터치해 주실 거고요. 자, no spring이기 때문에 내가 왼다리로 밀어서 가지고 오지 않도록 서 있는 다리 중심으로 운동을 하실 거예요. 자, 이때 제일 중요한 거는 골반만 정확하게 맞추어 주신다면은 내가 내려갔다가 올라왔었을 때 그대로 carriage는 따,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골반 중립 신경 써주시고요. 자, 이때 너무 중심이 앞쪽으로 가지 않고 서 있는 다리 허벅지와 둔부에 집중하도록 할게요. 자, 마시고 보낼게요. 자, 고관절 접어냈어요. 내쉬면서 자, 여덟 번씩 진행할게요. 다시 마시고, 자, 이때 오른 다리를 다 펴실 필요는 없어요. 내쉬면서 자, 발바닥 밀어내시면서 허벅지와 둔부 집중. 다시 마시고 셋, 후. 괜찮으신 분은 더 깊숙이 앉아주셔도 돼요. 다시 마시고 넷, 발바닥 밀어내시면서 마시고 다섯. 자, 엉덩이가 뻐근해지시고 허벅지도 힘드실 거예요. 마시고 여섯. 두 번만 더 갈게요. 마시고 일곱. 자, 호흡 집중하시고 마지막 여덟. 내쉬면서 이제 무릎 펴서 반대쪽 진행해 보실게요. 자, 마시면서 고관절 접어내실게요. 마시고 내려오시고요. 내쉬면서 다시 마시고. 자, 훅 보내시면 안 돼요. 내쉬면서 후. 왼다리가 움직였기 때문에 carriage가 움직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다시 마시고 셋, 왼 허벅지와 엉덩이 집중. 마시고 넷, 다시 마시고 다섯, 후. 자, 무릎 다 펴지 않도록 할게요. 마시고 여섯, 후. 아, 허벅지 엉덩이 뻐근하실 거예요. 마시고 일곱, 자, 호흡하시고 마지막 여덟. 자, 이제 펴내시고. 자, 우리 no spring 버전으로 하체를 많이 집중해 보셨는데요. 자, 이번에는 스트레칭으로 한번 이완해 보실게요. 자, carriage를 플립 바 쪽으로 끝까지 밀어내시고요. 자, 오른 발바닥 올려내시고, 자, 골반 정확하게 찾아내셔서요. 그대로 앞쪽으로 전진해서 밀어내실게요. 자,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장요근 팬티라인이 늘어나는 느낌을 찾아주실 거고요. 너무 힘드신 분은 손을 터치해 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다섯 번씩 가실 거고요. 자, 다시 중심 이동하셔서 일어섰을 때는 발이 flex해서 그대로 햄스트링까지 늘리는 거 다섯 번씩 해보실게요. 자, 척추 한번 세워주시고요. 그대로 늘려주세요. 예, 무릎 펴내시고요. 자, 거기서 flex 만드셔서 그대로 상체를 내리면서 허벅지 뒤가 당기시도록 예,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둘, 후, 지그시 눌려서 골반이 빠지지 않도록 and 오셨다가 자, 발 flex 하셔서 and 후, 스트레칭은 많이 과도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내가 가능한 만큼. 자, 세 번째, 셋, 후, 골반 맞춰서 왼쪽 팬티라인 쭉 늘려주시고 and 마시고 flex 하셔서 and 후, 발바닥 터치 and 천천히 오시고 넷, 후, 지그시 앞쪽으로 중심을 실어내시고요. 자, 무릎 펴내시고 넷, 후. 너무 힘드신 분은 우두에 잡으셔도 상관없으세요. And 오시고 마지막 다섯, 후. And 오셨다가 자, 그대로 flex 하셔서 무릎 펴내면서 후. 최대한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다섯, 넷, 셋, 둘, 하나, and 돌아오시고 자, 반대쪽 다리 진행해 보실게요. 자, 골반 한번 찾아내시고요. 자, 그대로 앞쪽으로 전진하실게요. 후. 자, 여기가 늘어나셔야 해요. 예, 무릎 펴내시고요. 자, 그대로 flex 하셔서 상체 세우시고 후, 터치. 예, 오셨다가 둘, 지그시 앞쪽으로. 자, 무게중심 잘 실어내시고요. 자, 그대로 flex 하셔서 둘, 터치.
오셨다가 셋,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오시고 넷, 오셨다가 자, flex 하시고 and 오셨다가 마지막 다섯, 후, and 돌아오시고 자, flex 하셔서 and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오늘은 스프링 없이 운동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스프링이 없는 경우에는 속도감과 내 몸 코어 컨트롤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너무 힘드신 분 같은 경우에는 스프링을 걸어서 저항을 주는 운동부터 먼저 연습을 하시면은 스프링 없이도 더 원활하게 운동하실 수 있을 겁니다.